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유튜버 겜냥 선생님이랑 디번님이 같이 촬영을 도와주셨습니다.
미플한테 가젯 쓰는 미플한테 궁을 주면 미플이 그 상태로 죽었다가 궁으로 다시 살아나면 무한이 되는 거야.
오, 뭔 소린지 모르겠어. 잠깐 한번 연습 하나만 해보자고.
이거 진짜
이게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
일단 버그가 궁을 채워야 돼요.
잠깐만.
공을 채우면은
어, 죽일 수 있어.
이렇게
됐다, 됐다, 됐다. 일단 미플이 죽어야 돼요.
뭐야, 이거 돈, 돈, 돈.
궁을 맞고 죽어야 돼요. 애플한테 죽죠.
궁, 아이,
일단 돈, 돈. 아, 나 내가 내가
아, 에? 어라?
잠깐, 잠깐.
좋았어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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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들었어.
엘프한테 죽인다. 이렇게 죽이면 돼요.
어, 됐다.
깔끔히 됐다.
됐다.
이제 무한이에요. 이제
오, 오, 뭐야, 오,
오,
무한이에요.
된다, 된다. 너 된다.
여기,
잠깐만. 어, 어질어질한데?
어.
오,
<laughs> 뭐야, 이거.
<laughs>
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
죽어라.
뭔가 시점이 겁나 궁금해지는데.
<laughs>
그냥 근데 이거 이게 뭐야?
<laughs> 잠깐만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어, 야, 깔끔하게 졌다.
아, 깔끔.